세상을 바꾼 인류의 백인, 태초에 불을 든 자들이여, 돌을 깨 불을 얻고 하늘을 올려다본 최초의 사유. 이름 없는 사피엔스의 손끝에서 문명은 숨을 쉬기 시작했다. 석기와 토기, 언어와 숫자, 익명의 선조들이 첫 페이지를 열었다. 사유의 기둥을 세운 자들이여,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공자와 노자, 석가모니, 인간이 인간을 묻기 시작한 날,
이성은 질문이 되었고 윤리는 길이 되었으며
사상은 세기의 뿌리가 되었다. 제국과 질서를 설계한 자들이여, 알렉산드로스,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진시황, 한무제, 아소카, 법과 도로, 문자와 행정,
칼 위에 질서를 넘고 혼란 속에
국가를 그렸다. 하늘과 수를 해독한 자들이여,
피타고라스, 유클리드, 아르키메데스,
프톨레마이오스, 히파르코스, 별과 도형이 언어가 되던 시대,
우주는 계산될 수 있음을
처음으로 증명한 자들,
신앙과 기록의 수호자들이여, 아우구스티누스, 토마스, 아퀴나스,
이븐 시나, 알가잘리,
경전과 필사, 사원의 빛,
암흑이라 불린 시대 속에서도 지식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다. 르네상스의 문을 연 자들이여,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브루넬레스키,
인간을 다시 중심에 놓다. 예술은 과학이 되었고 과학은 예술이 되었다. 우주의 법칙을 밝힌 자들이여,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이, 케플러, 뉴턴,
하늘은 신비가 아닌 법칙이 되었다. 사화는 떨어졌고 만유는 연결되었다.
해몽의 불꽃을 든 자들이여,
데카르트, 스피노자, 로크, 루소, 볼테르, 몽테스키외,
이성은 왕관보다 높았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다고 선언되었다.
산업의 심장을 뛰게 한 자들이여,
아크라이트, 스티븐슨, 포드, 카네기. 증기와 철, 공장과 도시, 시간이 속도를 갖고 노동이 세계를 바꾸었다.
진화를 말한 자들이여.
다윈, 월리스, 멘델. 생명은 고정이 아닌 흐름.
우리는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변화해온 존재였다. 전자와 빛을 지배한 자들이여.
패러데이, 맥스웰, 에디슨, 테슬라.
보이지 않는 힘이 세상을 켰다. 밤은 낮이 되었고 전기는 문명이 되었다.
상대성과 양자를 연 자들이여.
아인슈타인, 보, 하이젠베르크, 슈뢰딩거. 시간은 휘어지고
확률이 현실이 되었다.
우주는 더 이상 직선이 아니었다.
생명을 연장한 자들이여.
파스퇴, 코흐, 플레밍. 보이지 않는 적과의 전쟁.
백신과 항생제, 인류는 스스로를 구했다.
인간의 마음을 해부한 자들이여.
프로이트요.
파블로프, 스키너.
의식과 무의식,
행동과 본능.
인간은 가장 깊은 미지였다.
자유와 해방을 외친 자들이여.
링컨, 만델라,
간디, 마틴 루터킹. 말 한마디가
역사를 전진시켰다.
폭력이 아닌 신념으로 제국을 흔들었다.
컴퓨터의 씨앗을 뿌린 자들이여.
투링, 폰 노이만, 셰넌. 생각을 계산으로 바꾸다.
기계가 논리를 배우기 시작했다.
디지털 혁명을 연 자들이여.
잡스, 게이츠, 베르너스리.
창과 창이 연결되며 세계는 하나의 화면이 되었다.
정보는 권력이 되었다.
인공지능의 문을 연 자들이여.
민스키, 메카시, 힌턴, 르쿤, 벤지오. 알고리즘이 학습하고
기계가 추론하다. 또 하나의 지성이 탄생했다.
우주로 나간 자들이여.
치올콥스키,
브라운, 가가린, 암스트롱, 머스크.
지구는 출발점이 되었다. 인류는 별을 향해 자신의 이름을 던졌다.
인류 백인의 이름이여.
돌을 든 손, 펜을 든 손, 망치를 든 손, 키보드를 두드린 손.
백인의 혁신은 하나의 서사였고
하나의 인간이었다.
미래를 부르는 합창이여. 우리는 그들의 결과이며
다음 문장의 시작.
창가여 울려라, 이름 없는 내일을 위하여.
인류 백인의 창가.
세상을 바꾼
인류의 백인.